이번 강의에서는 산업심리와 심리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서는 우리가 좀 봐놔줘야 될 거는 그 일 번에 나오는, 즉, 어, 심리의 개요에서 일 번에 나오는 일 번에 나오는 것 정도만 볼게요. 인간과 직업, 작업 세계와의 관계에 대한 과학적 연구. 이 인간과 작업 세계와의 관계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한 사람이 구이온입니다. 구이온. 이 구이온이라는 사람이 심리학이라는 말을 최초로 썼어요. 그래서 심리학의 시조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을 최초로 쓴 사람이 구이온이고, 어디에서 인간과 작업세계와의 관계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에서 심리학이란 말을 제일 먼저 썼다 정도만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심리학의 목적. 심리학의 목적은 산업 능률과 성과를 증대하고, 즉 산업 능률과 성과를 증대하고 인간의 복지를 증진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그 말만 밑줄만 한번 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나머지는 여러분이 보시 말고요. 그 다음, 다음 페이지에 가면 인사심리검사가 있습니다. 자, 인사심리검사는 인간의 특성 중 어떤 측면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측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표준화된 도구입니다. 이 인사심리검사의 목적은 행동의 한 표본을 조직적이고 일관성 있게 측정하여 특정 직무에 알맞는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을 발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인사심리검사의 이거는 반드시 알아놔야 돼요. 구비 조건에는 뭐가 있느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구비 조건에는 첫째, 표준화가 있다. 표준화.
이 표준화는 조건 및 절차가 일관성과 통일성이 있어야 한다. 따라서 검사 장소, 검사 환경, 검사 시간에 따라 차이가 발생하므로 반드시 표준화된 기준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 객관성이 있습니다. 객관성. 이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 놔야 돼요. 사람의 주관이 개입되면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채점자의 주관성과 편견을 배제하는 성질, 이걸 객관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꼭 좀 기억해 놨으면 좋겠고요. 이게 주관성이다라는 말이 나오면 틀렸다라고 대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규준 또는 기준. 개인 성적을 타인과 비교할 수 있는 참조 또는 비교의 기준이 마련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 신뢰성. 자, 이 신뢰성도 여러분이 좀 잘 봐놔줘야 됩니다. 신뢰성이라는 것은 반복 검사 시에도 뭐가 있어야 된다? 재현성이 있어야 된다. 재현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은 계속 같은 결과가 나올 때 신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 타당성. 이 타당성도 여러분이 좀 잘 봐놔 주셔야 됩니다. 선발 후 직무 수행 능력과 검사 점수의 상관관계가 유지되면 타당하다. 높은 점수가 업무를 잘하는 사람이다. 이게 연결이 돼줘야 타당성이 있다라고 얘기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실용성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용성이라는 것은 검사를 실시하고 채점하기가 용이해야 된다. 검사를 실시하고 채점하기가 어려우면 실용성이 부족하다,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봐놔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인사심리검사의 종류. 인사심리검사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첫째, 인사심리검사의 종류에는 지능검사, 아이큐 테스트가 있죠. 지능검사가 있고, 두 번째는 적성검사, 적성검사, 능률 향상을 위해서 실시하는 검사죠. 세 번째는 흥미검사, 흥미검사가 있고, 네 번째는 운동능력 검사도 있습니다. 운동능력 검사. 다섯 번째는 성격검사.
그래서 인사 심리검사에는 이와 같은 다섯 가지 검사가 있더라 정도, 여기에 속하지 않는 걸 찾아라 하면 찾을 수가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지각과 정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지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각. 뇌에서 감각 정보에 대한 정신적 표상을 형성하기 위해 감각 정보를 구조화, 식별, 해석하는 심리적 과정을 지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의 정도는 알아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 지각에서는 우리가 봐놔줘야 될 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 지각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지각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첫째, 주의. 목적하고자 하는 곳에 정신을 집중하는 상태를 주의라 그러죠. 두 번째, 배경 지식이 있어야 돼요. 배경 지식이 있어야만 뭐가 들어오면 뭐 어떤 신호가 들어온다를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정서와 동기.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지각 조직화의 원리. 지각 조직화의 원리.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상향 과정과 하향 과정. 상향 과정과 하향 과정. 이런 다섯 가지가 지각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다 정도는 요거는 좀 별표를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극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극의 특성에는, 자극의 특성에는 초두 효과가 있어요. 초두 효과. 뭐 객관식 문제 한 번씩 나오죠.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인상 형성에서 나중보다 처음에 제시된 정보의 영향이 더 크다. 그래서 그걸 초두, 초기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정의 정도는 뒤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상대방에 대한 인상 형성에서 나중보다 처음에 제시된 정보의 영향이 더 크다는 것. 두 번째, 최신 효과.
최신 효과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 대해 제시된 일련의 정보에서 나중에 제시된 정보가 인상 형성에 더 큰 영향을 주는 것. 그러니까 초두하고 최대는, 최신은 반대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선명성, 선명성 효과. 자, 선명성 효과는 눈에 띄거나 특출한 자극은 지각자의 주의를 끌기 쉽고 그래서 대상자의 특성을 판단하는데 기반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요거는 선명성 효과보다는 선명성이란다. 그래서 자극의 특성에는 요 세 가지가 있다 정도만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지각자의 특성. 지각자의 특성에는 첫째, 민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감성은 심리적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게 민감성이고, 두 번째는 태도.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범주화. 이 범주화라는 것은 상대방이 이러한 특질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면 나머지 특질들도 하나의 전체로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는 것. 하나를 보고 전체를 파악하는 걸 범주화라 한다 정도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긍정성 편, 편향. 긍정성 편향. 긍정성 편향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인상을 형성할 때 그들의 부정적 측면에 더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고, 전체 인상을 형성할 때 어, 미안합니다. 이 긍정적 편향은 다른 사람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일반적인 편향입니다. 긍정성 편향, 편향은 다른 사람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일반적인 편향. 조금 전에 설명한 거는 자, 부정적, 부정성 편향이 있습니다. 부정성 편향은 다른 사람에 대한 인상을 형성할 때 그들의 부정적 측면을 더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고, 전체 인상을 형성할 때 부정적 측면이 더 중시한다. 이거는 부정적 측면을 중시한다. 그러면 이거는 긍정적 측면을 중시한다. 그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성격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각자의 특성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더라. 그렇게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서. 자, 정서라고 하는 것은 주관적 차원에서의 정서는 사람이 느끼는 어떤 느낌, 이것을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어, 현상학적으로 경험하는 것, 그거를 우리 정서란다. 그래서 정서의 주관적 차원은 자기 보고식 검사로 측정이 가능하다더라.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생물학적 차원에서의 정서는 자극에 대한 신체의 반응을 얘기하고요. 기능적 차원에서의 정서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 그 다음 표현적 차원에서의 정서는 사회적으로 표현되더라 정도. 요거는 시간 날 때 여러분이 한번 봐놔주시면 되고, 정서의 특징. 정서의 특징은, 특징은 첫째, 보편성입니다. 보편성. 타이틀은 좀 기억하세요. 보편성. 인간 정서는 문화와 시공간을 뛰어넘어 모든 인간이 공유하는 것을 보편성이라 그래요. 두 번째는 학습. 정서는 인간이 선천적으로 태어나 모두 공유하는 것이지만 어떤 정서는 배워서만이 알 수 있는 법이다. 그래서 배운다, 배워서 이루어진다 이런 말이겠죠. 그 다음 행동 경향성. 행동 경향성이 있더라. 정서는 항상 행동으로 이어진다. 긍정적 정서는 접근 행동을, 부정적 정서는 회피 행동을 유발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정서는 동기의 가장 중요한 근원 중 하나다. 요걸 행동 경향성이라고요. 네 번째는 자동성도 있습니다. 자동성. 자동성은 의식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생기는 것을 자동성이라 그래요. 저절로 생기는 것. 그 다음 변화성. 앞에서도 말했지만 정서는 기분과 달리 시시각각 변하더라. 정서는 마치 구름과 같아서 한때는 잘 보이지만 나중에 다시 보려고 하면 이미 사라지고 없다. 변화가 되더라. 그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정서 조절 전략은, 정서 조절 전략은 첫째, 억제가 있습니다. 억제. 가장 흔한 정서 통제하는 방법, 억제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재평정하는, 재평정. 가장 효과가 좋은 정서 통제 방법입니다. 이거는 가장 효과가 좋다. 통제하는 방법 중에 그 정도. 그래서 정서를 유발한 상황을 다시 해석하는 것이다. 그걸 재평정하는 거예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도 재평정이고, 재평정은 정신, 신체 건강을 정진하는 데도 도움이 되더라. 그런 말이고요. 세 번째는 상황 선택이 있습니다. 상황 선택. 정서를 통제하는 방법은 애초에 정서가 일어날 상황을 안 만드는 것이다. 이 정서 선택이라는 것은 뭐 안 만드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봐놔주면 되고요. 네 번째, 상황 수정. 힘 있는 사람들은 아예 상황을 수정하여 정서를 완화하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주의 집중이 있습니다. 주의 집중은 아예 다른 곳에 시선을 집중하는 것을 주의 집중이라 하더라. 그렇게 봐놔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트레스. 천구백삼십 년대에 한스 세리어에 처음 사용된 것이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라는 것은 외부에서 오는 자극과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이 서로 조화를 이루지 못함으로써 정신적 질환만이 아니라 임상학적 질병마저 유발하는 것을 스트레스라 한다. 그렇게 여러분이 봐놔주면 되고, 자, 여기에서 스트레스에서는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스트레스 주요 원인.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에서요. 첫째, 외부로부터의 자극 요인. 외부로부터의 자극 요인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경제적인 어려움. 즉 몸 속에 있냐 몸 밖에 있냐, 이게 외부 내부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는 사람 몸 밖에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직장에서 대인관계상의 갈등과 대립. 대인관계상의 갈등과 대립. 즉 대인관계는 개인과 개인 간의 상호작용이니까 몸 밖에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관계의 갈등. 가족관계의 갈등. 이것도 사람과 사람 사이잖아요. 그 다음에 가족의 죽음이나 가족의 죽음이나 질병, 이런 것도 몸 밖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신의 건강 문제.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상대적인 박탈감이 든다. 상대적 박탈감. 이런 것들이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이라면 내부로부터 일어나는 내적 자극 요인은 뭐냐 이 말입니다. 내적 자극 요인. 즉 요 두 가지를 반드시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몸 밖에 있냐 몸 속에 있냐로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첫째, 자존심 손상과 공격 방어 심리. 공격 방어 심리. 그러니까 자존심 몸속에 있는 거고 심리도 몸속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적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출세욕, 출세욕 좌절감과, 이 말은 출세욕 좌절감이라는 것은 승진의 기회에서 승진에 누락됐다 이러면 출세욕 좌절감이 생기겠죠. 좌절감과 그 다음에 자만심의 자만심의 상충. 그래서 좌절감과 자만심이 부딪히면 몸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지나친 과거의 집착과 허탈 이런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죄책감. 이 죄책감이라는 것은 업무상의 죄책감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지나친 경쟁심과 재물에 대한 욕심. 욕심이라는 것도 또는 경쟁심이라는 것도 다 몸속에 있는 거잖아요. 쉽게 이야기해서 몸속이냐 몸 밖이냐 하면 쉽게 구분할 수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내적 자극 요인에는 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남에게 의지하고자 하는 심리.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가족 간의 대화 단절, 의견 불일치, 이런 것들은 내적 자극 요인이다. 특히 칠 번 같은 경우를 좀 잘 봐놔 주시면 되겠죠. 생활에서 스트레스가 큰 순서. 그래서 제일 먼저 처음에 나오는 게 주요 사건입니다. 주요 사건. 주요 사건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크게 주는 것은, 크게 주는 것은 배우자, 가족, 구성원의 죽음입니다. 죽음. 여러 개가 나오는데 스트레스가 가장 큰 거는 배우자와 가족 구성원의 죽음이 주요 사건 중에서는 가장 큰 비중을 주더라. 두 번째가 식습관의 변화, 세 번째가 결혼, 이런 것들이 있지만 제일 큰 것만 우린 기억하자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직무 환경적 요인. 직무 환경적 요인에서는 스트레스가 제일 크게 받는 게 오랜 시간 근무, 오랜 시간 근무나 주말의 작업, 쉬어야 되는데 주말에 나오라는 게 스트레스를 제일 많이 받더라, 이런 말입니다. 두 번째는 작업 중 휴식 시간이 짧거나 휴식 시간이 없을 때, 이런 것들도 직무 환경적 요인 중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큰 순서 중에 두 번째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업에 따라 가장 큰 것만 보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사회적 요인은, 사회적 요인 중에서 스트레스가 가장 크게 받는 게 뭐냐면 성취하려는 압박감. 성취하려는 압박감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 즉 최고가 되기 위한 성취감, 이런 최고가 못 돼서 스트레스 받는 이런 것들이 사회적 요인에서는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이 되더라, 그런 말이고요. 그 다음 감정적 경고, 감정적 경고 징후에서는 제일 크게 받는 게 바로 뭐냐면 실패감, 그 다음에 자신을, 자신감을 잃는 것. 실패하니까 자신감이 없어지죠. 이게 가장 큰 스트레스를 받는 내용 중에 하나고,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 내적 경고 징후. 내적 경고 징후에서는, 내적 경고 징후에서는 혈압 상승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혈압 상승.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외적 경고 징후. 외적 경고 징후에서는 음주, 그 다음에 약물 사용의 증가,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내용 중에 하나다. 그렇게 여러분이 봐놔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산업 스트레스 원인.
자, 산업 스트레스 원인은 첫째, 작업 환경에 의한 환경에 의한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환경이라 그러면 조명, 소음, 온열 지수라는 게 뭐 기온, 습도, 기류 이런 것들입니다. 어, 그 다음에 사회적인 밀도, 작업 조건, 작업 환경이 불량한 것, 이런 것들로 오는 스트레스가 작업 환경에 의한 스트레스. 두 번째는 직무와 관련된 스트레스. 직무와 관련된 스트레스에는 역할 갈등, 기대되는 역할과 실제 행하는 역할 기대의 불일치할 때 일어나는 것, 그 다음에 역할 모호성, 불명확한 직무 규정이나 직무 기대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역할 가중은 시간과 능력의 허용 이상 기대할 때, 그 다음에 역할 가소 및 능력 가소 발휘는 역할의 무능력, 그 다음에 업무의 수행 평가 활동은 업무 평가가 불공정할 때 스트레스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기 직무에 대한 통제력 행사 여부, 불확실한 상황에서 맡고 있는 직무, 참여의 결여, 인간관계 불량, 타인에 대한 책임, 이 의사 결정, 이런 것들이 직무와 관련된 스트레스다. 그렇게 봐놔주면 됩니다. 그 다음 스트레스 결과. 이 스트레스 결과는 행동적 결과는 흡연, 알코올, 약물 남용, 돌발적인 사고 유발, 폭력, 식욕부진. 심리적 결과는 가정문제, 수면방해, 뭐 성적 역기능, 그 다음에 생리적 의학적 결과는 심장질환, 위장질환, 만두두통, 고혈압, 당뇨병, 신경불안정, 우울증. 그 다음에 결근율과 이직률이 높아지고 직무성과가 낮아지더라. 그렇게 봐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나머지 내용은 여러분들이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